자동차 생산 줄줄이 셧다운, 왜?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 글로벌 완성차 시장이 반도체 수급난에 요동치고 있다. 마이크로 컨트롤러 유닛 등 핵심 반도체 품귀 현상이 생산 차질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대만 TSMC 감산 여파. 시장조사업체 아이에이치에스 마킷과 코트라는 엠씨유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확보한 대만 TSMC가 작년부터 생산을 줄인 것이 공급망 병목 현상으로 이어졌다고 설명했다. 세계 공장 여든다섯 곳 셧다운. 지난달 중순 기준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하루 이상 생산을 중단한 자동차 공장은 전 세계 여든다섯 곳이다. 이 가운데 아시아태평양 지역이 서른여섯 곳으로 가장 큰 피해를 봤다. 일 분기 피해액만 육십구조 원. 산업통상자원부와 시장조사업체들은 지난 일 분기 글로벌 완성차 시장에서 최대 백만 대 규모 생산 차질이 있었을 것으로 봤다. 피해액은 최대 육십구조 원에 달할 전망이다. 국내 완성차 비교적 선방. 현재 국내 완성차 시장은 해외 업체들과 비교해 양호한 생산 환경을 유지하고 있다. 하지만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이 지속되면 직간접적 생산 차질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현대차, 한국GM 비상체제. 현대자동차는 사월부터 특근을 취소하고 주단위 생산 조정에 들어간다. 한국지엠은 이달 부평이 공장 생산량을 절반으로 줄였다. 삼 분기까지 품귀 지속 전망. 아이에이치에스 마킷은 완성차 시장의 반도체 수급난이 올 삼 분기까지 지속될 것으로 봤다. 제조 공정이 복잡한 반도체 특성상 단기간에 수요를 충족하기 어렵다는 분석이다.